그런 거 보시면 이제 요 땅 마지막으로 또 작은 타지 하나 나왔는데 입찰을 좀 늦춰야 되는데 상상을 좀 해봐야 될 땅이 하나 나왔습니다. 인천 미추홀구, 이게 미추홀구 옛날 남구입니다. 숭의동에 제가 땅 하나 3개 사봤기 때문에 잘 압니다. 결국 하나는 좀 애매모호하게 팔았습니다. 빌라 하나 받았다가 이놈 수리를 도저히 할 사람이 없어서, 어? 돈 되는 땅을 그래도 손해는 크게 안 봤습니다만은 한 3년 가지고 있다가 팔았습니다. 고전에 한 2개는 재미있게 팔았고. 작은 땅입니다. 19.2제곱미터. 그것도 두 필지입니다. 그런데 재미나죠? 상업지역. 전체 면적은 5.8평입니다. 평당 650만원 정도 감정이 됐고요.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은 이 땅의 가치는 대로변에 붙은 면적이 2.5m입니다. 이게 장점입니다. 못생긴 땅이지만, 자, 이걸 사서 뭐 할까? 5.8평을. 어? 뾰족하게 생겼는데, 에? 요 지금 위치는 숭의역 근방이고, 지금 인하공대 밑쪽에 해서 이쪽 물터먼거리 조금 떨어지면 그래도 상업지고 괜찮을 자리입니다. 밑에 두 필지에 벌써 아마 집을 세 집 정도 헐고 있고, 다 거기 한 올라가고 있죠. 건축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개발의 행위를 주변에 벌써 고층 아파트가 많죠. 둘러보면은 개발 행위에 굉장히 압력을 받는 자리입니다. 상업지고 도로에 접하고 요 한 필지와 요 땅입니다. 여기 틈새, 예? 요렇게 생겼습니다. 두 필지입니다. 장점이라고는 요 폭이 2.5m 전후되는 공간입니다. 요 땅도 반듯하죠. 요 땅 반듯하죠. 결국은 58번지와 25번지에 여러분들이 팔아야 되는데 100% 들어갈 필요는 없지만, 예? 가치를 생각해 보자는 얘기입니다. 누구한테 팔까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보자. 예? 우리가 두 필지만 15. 그게 한 5, 5평, 예? 6평 조금 안 되는 면적이지만 상업지로서 따지면 용적률은 꽤 되죠. 어? 저기 뭐 450 정도가 줄지, 그런지 개발을 해가지고 제가 한 450 정도, 뭐 400은 더 올 것 같습니다. 중심지라서. 어? 띄봐야 되겠지만. 그러면은 6, 40, 한, 바닥 면적 한 24평짜리는 지을 수 있네. 쉽게 말해서 아파트 한 채는 나오겠네. 그렇죠. 그 면적은. 그 땅에 그렇게 이 가치가 될 수 있는 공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럼 누가 살까? 58번지의 면적을 걸어야 되나? 누구한테 걸까?
58번지는 여기까지 다 지었죠. 공터죠. 곧 하나 장점은 곧 지으려고 하겠죠. 에? 옆에 지었으니까. 지금 짓고 있는지도 모르겠지. 일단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. 근데 여기가 그림상 봐서는 여기 다 거의 완공됐을 거고, 그럼 여기도 공터니까 타면 내겠죠. 근데 79.4평이에요. 굳이 저 집은 원님한테만 지으면은 굳이 안 사도 돼. 저 정도만 해도 도로에 접했고 충분히 기본 용적률을 다 찾아먹어. 개발 욕구는 빠르지만 안 하락할 수도 있어. 물론 요 면적이 있으면 맞지만 또 반듯해. 네? 도로에서 반듯하고 79평만 해도 거의 80평에 준하니까 원룸 한 채를 깔끔하게 더죠. 더 가져가 큰 영향을 못 가져가. 근데 25번지는 단층주택이 존재를 하는데 여기는 69.1평, 한 70평이 안 돼. 조금 애매모호하단 말이에요. 에? 저기는 그래도 한 6평이 붙으면 효율적으로 되는 거야. 그나마 여기는 그 땅의 면적에 비해서 전면이 좁아. 에? 2.5m 같으면 차 한 대가 들어갈 공간이 옆에 벌어지면은 사이즈가 달라져, 스펙이. 예? 뒤에 쪽도 말든 간에. 그래서 구체적으로 25번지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? 아? 그 생각을 합니다. 58번지는 현재 시세가 평당 486만 원 정도 측정이 되고, 여기는 그나마 좀 더 886만 원 정도가 돼. 예? 그렇다면은 정도만 협상을 딜을 하면은 한 5천만 원의 땅의 가치는 될 수도 있겠다. 응? 근데 시세를 가면 시세는 지금 한번 천 단위가 넘어갈 거예요. 근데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이 두 필지를 보는 눈을 뜨셔야 돼. 상업지고. 에? 이걸 어떻게 협상을 할 것이냐. 자, 우리끼리 지금 높게 갈 필요는 없겠죠. 어? 저렴하게 이제 내가 보는 눈을 하기 위해서 오늘 뭐 하다 보니 이걸 먼저 공개를 하는데, 이렇게 이제 제가 하는 거는 누가 어떻게 협상할 것이냐, 이 가치를 어떻게 찾아낼 것이냐, 같은 땅이라도. 하는데 한 50% 받으면은 할 거리 좀 많겠죠. 양적증은 저렴하게 준다면. 그래서 현재 더군다나 감정인 이 땅은 640만 원 감정되었으니까 한 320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고, 아니면 그거 더 떨어져도 뭐 필요를 못 느끼면 더 떨어질 수도 있겠죠. 이런 개념이 없으면은. 에? 그러면 저렴하게 받으면은 특히 25번지는 난 더 필요성을 느끼지 않을까. 여기는 전면이 넓어서 큰 그래도 뭐 있겠지만 요 같은 경우는 좀 좁아서 같은 평수에 비해서 그래도 폭이 요 폭이라도 있으면은 어차피 얼굴이 달라지고 뭘 상가를 앞에 전면 낸다도 간판이 달라지잖아. 간판이 2.5m가 늘어난다면은 크지, 공간을. 거기에서 이제 이 포인트를 맞춰서 역발상으로 한번 보자 하는 생각입니다.
한 6개월 만에 한 3시간 풀로 하려하니 좀 되기도 하고 좀 쑥스럽기도 하고, 그래서 나름대로 고민을 한 4, 5일 전부터 했는데 어떤 물건을 할까 고민을 더 할 시간도 없어. 막 매주 한 4일은 물건을 분석하다 보니까 지난주 물건 하고 했는데, 아마 연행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런 걸 계속 반복을 좀 하면서 보는 방향을 해주는 게 안 맞겠나. 이제 아마 정규를 하게 되면은 낙찰 사례를 조금 더 깊이 들어가고, 이런 데서 이제 한두 개, 아니면 다음 주부터는 좀 사건을 좀 더 줄이고 아는 내용을 좀 더 설명을 하든지 한 10개 전후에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다행히 그래도 코로나 위협을 거치고 얼굴을 대면해서 반갑고 고맙습니다. 다음 달에도 좀 이렇게 웃는 얼굴 막 전체가 다 만났으면 싶고, 저도 좀 시간이 남고 이제 투자를 본격적으로 해볼 생각입니다. 언제 시간이 나면은 또 마치고 투자 얘기도 좀 할 수 있으면 하고, 혼자 만약에 아까 이런 분이 버거우시면은 같이 공부를 하고 한번 투자를 할 수 있는 방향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 합시다. 물건이 많습니다. 그 대신 그만큼 더 고민을 하셔야 돼. 쉽게 보이는 물건은 돈은 덜 된다. 그러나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그 사례들만 좀 보시고 이런 걸 비슷한 걸 한번 찔러 보시면은 그래도 더군다나 제가 또 해결한 사례, 어떤 사례들을 보시면 조금 도움을 더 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 첫째는 적극성을 띄셔야 돼. 예? 스스로가 자꾸 이런 물건에 대해서 움츠러들면 못 팝니다. 이 물건 간단히 가져가서 이 사람들한테 천바디 왜 사노? 필요 없어. 그게 거절을 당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셔야 돼. 예? 남의 시선을 그걸 못 사겨. 나 초창기 가면 왜 사서 가세요 가면 아휴, 그 다음부터 내 자신을 저장, 내가 왜 샀노? 그러니까 취업을 내가 당당히 이 역설을 설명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은 충분히 기사함이에요, 남자는. 이 땅도 그렇고. 너 내 땅 니가 손해야. 이거 네 말대로 뭐 한 4, 5천만 원 해서 너 아파트 하나 집에 한 3, 4억 나올걸? 내보다 네가 땅 사서 한 3, 4억, 아니 4, 5억 더 벌어. 응? 이 땅 가치가 가격은 뭐 얼마 아니지만 3천만 원이지만 넌 사갖고 네 합의라고 하면 니는 3, 4억 더 벌고 잘하는 경우에 따라서는 더 이상 떠나. 이런 스스로의 마인드를 하고 그걸 또 주지시켜야 되고 얘기를 해야 돈이 되는데, 본인 스스로 5평짜리 저쪽 아래 땅 사서 건물도 못 짓는 거, 에? 스스로 비하를 하니까 부자가 못 되는 거예요. 결국은 부자들이 그래서 작은 돈에 충실하다는 얘기가 바로 이런 작은 물건의 가치를 찾아내서 온전한 땅을 만들기 때문에 그분들이 부자가 된 거예요. 무슨 말 알겠습니까? 에? 이런 작은 땅, 작은 가치를 진짜 큰 가치로 승화시키고 만들어냈기 때문에 우리보다 부자가 되고 그 부를 지킬 수 있는 거예요. 에? 부가 큰 거, 그거 돈 부자 안 됩니다. 다 보면 시작은 미미하고 적은 땅에서 큰 걸 만들어갔지 처음부터 큰 한 사람은 없습니다.
이런 물건을 해결하려면 100억짜리 물건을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더 힘들어요. 이런 물건에 여러분들이 배포를 키우고, 네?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달 되면 조금 더 제가 공부를 해서 좀 나은 물건이 있으면은 사례 소개하고 하겠습니다. 자, 들어주느라고 감사합니다. 네.